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하는 월급쟁이입니다. 데이터로 읽는 반전의 반전 대한민국 부동산. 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최근 네, 일부 지역은 아파트 가격이 전주 대비해서 예, 계속 상승하는 경향을 나타내고 있고, 일부 지역은 네, 여전히 거래가 없으면서 하락 거래가 일어나는 좀 혼돈의 시장입니다. 하지만 최근 예, 상승하는 분위기가 많이 감지가 됐죠. 하지만 지금 거래량은 예, 칠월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전주 대비해서 상승 거래가 나타났는데 거래량은 다시 칠월 달부터 떨어지고 있다. 예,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체적인 예, 데이터를 보면서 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 부동산 투자 체크리스트는 네, 제가 이천 년도부터 예, 이 투자 체크리스트를 정리를 해서 예, 제가 직접 부동산 투자를 한 어, 실제 사례입니다. 예, 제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부동산 체크리스트를 매달 한 번에서 두 번, 예, 예, 업데이트를 해서 회원방에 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예. 회원방에 들어가서 부동산 전체적인 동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파악하실 분들은 예, 제 유튜브 홈페이지에 예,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음, 가입이라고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제가 투자를 할 때 참고하는 항목이 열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제가, 요것은 제가 회원방에서 팔월 초에 여러분들에게, 예, 회원들에게 공유한 내용을 일부 발췌를 했습니다. 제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보는 것은 엠 원 나누기 엠 투, 이게 실제 시중에 돈이 얼마나 도냐, 예, 그 통화량이죠. 예, 협의의 통화량, 실제 투자할 수 있는 돈. 이것은 특히 예, 대출이랑 관계가 아주 많습니다. 예, 대출 금리라든지 대출 정책, 예, 그런, 어, 대출 관련 정책에 따라 민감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예, 통화량, 어, 주간 매매 가격 증감, 주간 전세 가격 증감, 어, 부동산 전망지수 씨에스아이, 예, 주-, 주택가격 케이비 선도 아파트 가격지수, 매수 우위지수, 거래 활발지수, 매매가격 전망지수, 전세가율 등등등등 해서 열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예, 제가, 어, 매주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있는데 회원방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업데이트를 합니다. 예, 그래서 요번 주에 또 업데이트를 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항목들에 대해서 예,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현 수준은 어떤데 예, 이것을 보면은 예, 매수 권유 수준이냐, 경향은 어떠냐, 예, 매수해라, 매도해라, 예, 그런 얘기죠. 뭐 관망이 필요하다, 또 매수를 검토해라, 예, 매수를 검토해라. 그리고 예, 전체적인 예, 트렌드를 이렇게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예, 그래프로. 그래서 예, 회원이 되시는 분들은 예, 특히 예, 다이아몬드와 플래티넘 회원이 되시는 분들은 이 파일을 요청을 하면 제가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에는 이 항목들에 대한 예, 각각의 엑셀 예, 시트가 있고, 클릭을 하면은 이 사이트로, 요 사이트로, 인터넷 사이트로 각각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제가 정리도 해놨고, 그래서 제가 이런 열다섯 가지 인자를 분석을 하고 저는 투자를 할 때 이 항목 중에서 열에서 열두 가지 정도가 예, 매수 검토라는 결과가 나오면 투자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예, 제가 투자를 했던 경험입니다. 이것은 제가 예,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구월 달부터 방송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예측한 그래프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 시월 달에 방송한 내용을 보면 예, 그때 제가 무일푼에서 약 엄청난 예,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죠. 그때 투자했던 실제 사례, 제가 이때 투자를 했고, 제가 방송을 이때부터 시작했는데요. 제가 이때 지금 방송에서 뭐 일부 하락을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보다도 제가 먼저 예, 저는 이렇게 예측을 다 그렸습니다. 어, 제 방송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에 벌써 저는 이 그래프를 예측을 했고, 예, 제가 실제 예, 투자한 실적은 앞에 열다섯 가지를 보고 투자를 한 실적은 네, 이때 이천이십, 이천십이 년도 예, 제가 삼억 아파트를 예, 계약금 삼천만 원만 주고 매수를 해서 예, 예, 일 차적으로 아파트를 이때 매도를 했죠. 예, 약 십사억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예, 약 십일억 정도의 수익을 낸 것이죠. 예, 그리고 이 차 아파트도 예, 제가 이때 매수를 했죠. 이때 약 예, 육억 팔천 정도의 매수를 해서 예, 지금 요 정도 위치에 와 있는데, 예, 지금 요 정도 위치에 와 있는데 약 한 지금 한 십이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측한 대로 예, 요때가 예, 이천이십일 년, 예, 이십일 년이고 제가 지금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지금 예, 지금 가장 많이 하락할 거다. 그러다 지금 다시 반등을 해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그래프 이렇게 완만하게 되는 겁니다. 예.
전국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연말까지 가면, 연말까지 가면 제 생각은 지금 일부 지역이 많이 반등했지만 다시 연평균으로 보면 이렇게 소폭 하락하는 그래프가 나올 거고, 예. 그래서 제가 가장 투자하기 좋은 시기로 잡은 것이 이천, 네, 요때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입니다. 그쵸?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제 약 한 육 개월에서 예, 앞으로 한 이 년 정도가 가장 투자하기 좋은 시기가 될 것이다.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잡으신 분들은 특히 오, 유월 달, 예, 오, 육, 칠월 달에 잡으신 분들은 좀 고통의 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좀, 그런 부분을 좀 감내하시면서, 어, 지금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이 인구 감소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뭐 인수, 인구가 감소해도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예, 가구 수가, 세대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세대수도 지금 일 인 가구로 분화되는 게, 어, 이천이십구 년, 삼십 년도, 예, 그때, 그때가 되면, 예, 이제 피크가 됩니다. 예. 지금도 뭐 서서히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인구는 주는데, 예, 가구수가 일 인 가구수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이제, 예, 저희가 초고령화 사회로 가고, 예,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그런, 예, 역설적인, 예, 이런 형태의 인구 구조를 가지게 되면 절대 지금 아파트 가격이 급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서울의 핵심 지역, 예, 강남 이런 지역들은, 예, 수명이 길고, 음, 많은 자산을 갖고 있는 분들이 그 부분에 살면서 매도를 안 하기 때문에 매물이 없어서 그 부분은 정말로, 예, 비싼 가격이 될 수도 있겠죠. 음, 하지만, 음, 대부분의 지역들은, 예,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지금 전체적인 좀 방향을 좀 정리를 해보면, 긍정적인 시각은 아파트 값이 올라갈 거다 하는 분들은, 예, 매매 심리가 안정됐고, 예, 핵심 지역의 반등세가 주변지로 확산되고 있다. 그렇죠? 예, 말씀드렸죠. 송파, 강남을 중심으로 지금 주변지로 확대되고 있지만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고, 예, 전주 대비해서 가격이, 예, 상승돼서 거래되는 그런 거래들은 있지만 그런 비율도 줄어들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수적인 시각, 실물 경기가 지금 부진하죠. 예, 대한민국의 경제가 좀 안 좋고, 예, 고금리가 좀 오래 지속될 거다. 예, 요런 지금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 서울 강북권을 보면 예, 감소율 현저히 완화가 되고 있고, 어, 상승구는 네 곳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어, 마포, 또 성동, 그렇죠? 종로, 중구 정도가 지금 팔월 달에 플러스로 돌아섰죠. 어, 그 전에는 다 마이너스였지만 아무튼 플러스로 돌아서는 지역들이 강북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났다. 예, 하지만 이게 원체 거래량이 적고, 예, 거래량이 적고 그 다음에 예, 실제 예, 주변으로 확산되는 정도가 지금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게 가격이 플러스로 많이 되면서 거래량이 막 터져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고 있죠. 강남권도 이제 turnaround가 돼서 강남권도 플러스가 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예, 강남, 강동, 그렇죠? 서초, 송파, 양천, 영등포, 예, 이렇게 플러스로 지역되는 지역들이 확산되고 있지만 거래량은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은 칠월부터 줄어들고 있다. 예, 그런 내용을 나타내고 있고, 예, 경기도 어, 똑같이 과천과 예, 화성, 동탄을 중심으로 해서 과천은 예, 일월, 팔월 달에 실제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지만 지금 예, 거래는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예, 칠, 팔월 달에 그렇죠? 예, 광명, 예, 안양, 안양도 굉장히 많은 하락이 있었지만 네, 하락이 컸던 예, 서울 주변 지역들, 예, 성남, 예, 화성, 음, 화성은 제이 동탄, 지티엑스가 있는 지역, 예, 시간적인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예, 이 지역도 지금 팔월 달에 반등을 했죠. 좀 지금 어, 유의 깊게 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세종, 전국을 대표하는 예, 세종과 대전, 대도시 중심으로 좀 회복세가 특히 예, 세종 같은 경우, 그렇죠? 세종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엄청난 하락이 있었죠. 최근에 칠, 팔월 달에 영 점 사 퍼센트씩, 그리고 예, 대전 같은 경우도 예, 엄청난 하락이 있었는데 예, 좀 서서히 상승이 됐다. 하지만 이게 지속될지는 네, 좀 봐야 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예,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까지 이렇게 갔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까지 폭락했죠. 그랬다가 지금 서서히 예, 지금 한 오, 육 개월 정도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을 했죠. 이만큼. 근데 거래량은 줄어들었죠. 이게 이렇게 가려면은 계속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수 세력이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지금 실수요자 중심의 거래가 되고 있고 거래량이 또 줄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반등이 되지 않고 좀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게 시간이 삼 개월 뒤가 될지 육 개월 뒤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예, 서서히 이렇게 회복이 될 겁니다. 예, 제가 앞에서 그렸죠. 예, 제가 맨 앞에서 제가 예측한 대로 이렇게 급격한 상승은 없습니다. 앞으로. 예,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갑니다. 완만하게. 예, 그래서 서울 경기 연초 대비 예, 전세 매매 가격 하열을 갭 축소가 됐다. 예, 그쵸? 매매 가격이랑 전세 가격이 예, 갭이 많이 축소가 됐죠. 예, 맺은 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이일 삼만 이천 명이 출전한 이십구 회 뉴욕 마라톤 대회에서 꼴찌를 한 선수에게 모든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오십오 세 여성 마라토너 조 코폴로비치는 스물아홉 시간 사십오 분의 기록으로 뉴욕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우승자보다 약 이십칠 시간 이상 늦은 기록이지만 사람들은 그녀의 완주에 뜨거운 응원과 박수를 보냈습니다. 사실 그녀는 삼십 년 전 중추신경계 질병인 다발성 경화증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질병으로 인해 팔과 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었기에 두 발목에 의지한 채 절뚝이며 두 목발에 의지한 채 절뚝이며 초인적인 의지로 풀코스를 완주했습니다. 그런 그녀를 위해 대회 조직위는 일반 참가자들보다 네 시간 이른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할 수 있게 배려했습니다. 그녀는 달리는 내내 당뇨병으로 인해 두 시간마다 멈춰서 혈당을 측정해야 했으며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며 고독한 레이스를 했습니다. 장시간 목발을 짚어야 하기에 저려오는 팔, 몰려오는 졸음 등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많았지만 그녀는 끝까지 버텨 결국 최종 목표인 완주를 달성했습니다. 예, 완주한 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록과는 상관없이 완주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완주를 하고 싶다는 꿈이 있었기에 희망을 향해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굉장히 힘든 순간이 많이 올 겁니다. 예, 그때마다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나에게 닥쳐온 시련을 끝까지 견뎌내고 완주하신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이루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